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은 세배맵 타임어택 컨텐츠인데, 세배맵으로 이제 요새 또 스폰도 많이 하기도 했고, 이거 굉장히 옛날에 나온 맵이긴 한데, 자, 과연 타임어택 과연 누가 가장 빠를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빠른 캐릭터들로 한번 해볼 텐데 우선은 해봅시다. 먼저 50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0도 그래도 빠른거든요? 빠른 편 같은데 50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공속 2속 경험치도 3배이기 때문에 레벨업이 아주 짝짝됩니다. 일로 딱 모아가지고 싸라라라랑 먹어주고 땅땅땅땅땅. 그렇지. 6레벨 풀선 봐가지고 바로, 아 맞다, 죽으면 안되지, 타임 어택이니까. 이거만 먹어도 이제 레벨이 거의 한 20 몇 되기 때문에 F 한번 더 싸주고 바로 드래곤 쳐 달린 다음에 먹어주면 돼요. 좋습니다. 11레벨 이거 한번 먹자. 그렇지. 야무지게 먹어주고 30레벨 딱. 오, 그렇지. 바로 30레벨 풀선 해준 다음에 풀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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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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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모아. 아! 예? 아, 얘네가 왜 이렇게 뒤에 모여있는 거야 이거? 잡히겠지? 그래서 3배인데 일단 먹어. 50레벨 딱 잡히겠지. 그리고 이 버전이 또 이제 가마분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안 잡힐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이야, 세긴 하네 그래도. <laughs> 잡나요? 존나 아파요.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잡나요? 한 마리 잡나요? 잡긴 하네. 와, 레벨 10인데도 이렇게 잡아버리네? 예. 대충 한 2분 46초 정도? 살짝 좀 아쉽네. 이거 안 죽었으면은 더 빠른 기록이 나올 수 있었는데, 뭐 대충 한 2분 46초라고 적어두겠습니다. 땅땅땅. 그냥 바로 갑니다. 이 버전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피해 군사가 이제 흡혈수대로 나오기 때문에 생명수대로 나옵니다. 지금 버전 어나더 버전 같은 경우는 고정으로 나오는데 이때는 이제 흡혈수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10레벨만 찍어도 굉장히 세집니다. 10레벨 이거 한번 먹으면 이제 폭업 되죠? 22레벨 바로 개꿀인데 잡힐까? 대충 먹는 거야. 그냥 빠르게 빠르게 먹는 거야. 아, 그리고 이 버전이 그거 단점이 하나 더 있다. 집 갈 때 생명수 3개를 소모하기 때문에 대충 먹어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어디가? 진짜 씨. 그래, 이거 보니까 그냥 이거 샘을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샘 먹어도 이제 레벨 7은 금방 찍기 때문에 샘 먹는 운영으로 간다. 이거 봐봐. 이것만 먹어도 7레벨이잖아. 그렇지, 이거지. 바로 임팩하는 판단 안 좋았어. 이게 더 빨라 오히려. 그리고 싹 먹어주고 12레벨 찍어야 됩니다. 이제 공속이 미치긴 했다 진짜. 18레벨 그냥 바로 먹어줘, 바로 먹어줘. 그래도 안 잡히겠지? 먹어주고 바로 가는 거야. 35레벨 딱 찍고 대충 먹고 바로 가는 거다. 됐어. 딱 됐다. 바로 가나. 변신해준 다음에 해로 없어도 돼. 왜냐? 제3의 눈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 뭐야 이거 피가 뭐야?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자, 타임이지. 얘다. 잡아. 그냥 깡으로 잡아. 깡으로. 해로 필요 없어. 잡으면 찐. 씨발 잡이네. 얘다, 얘. 2분 20초. 아, 이렇게 좀 실수가 많았는데도 그래도 2분 20초. 50보단 빠르다. 한 6초 빼주고 바로 6레벨 찍어가지고 얘는 집을 가야 돼. 집을 가가지고 좀비 마스크 사준 다음에 빠꾸 없이 그냥 바로 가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아픈데? 예, 키미마로 다시. 아, 자, 키미마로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생각해보자. 이게 아니야. 이운형이 아니야. 주인수를 빼면 또 애매한데? 키미마로 살짝 애매하네. 키미마로 말고 다른 거? 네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6레벨 딱 찍어주고 네지 좋다. 네지. 네지도 진짜 이거 딱 Q 3번만 딱 먹으면은 여지 없지. 바로 30레벨 된 다음에 드래곤총 가가지고 빠르게 먹고. 아, 드래곤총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임페 빠르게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지 11레벨. 여기서 딱 11레벨에 찍혔어야 되는데 살짝 아쉽네. 시간 없다. 바로 간다. 자, 11레벨 찍고 그냥 바로 가. 31레벨이야 벌써. 그렇지. 뭐야, 레벨업 보소? 그럼 먹어. 가마값만 벌면 돼 어쨌든. 자, 되게 빨라요 빨라. 이 정도면은 이제 가마값도 뜨죠? 좋습니다. 가마값 대 가마값에 이제 회로까지 하나만 딱 가자. 한 번만 더. 됐어. 완벽해. 가자. 아카드 잡아야 돼. 아카드 왠지 20초? 20초 안에 되나? 메인은 가마부터야. 어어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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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카드 뛰어넘어. 2분 16초. 그렇지. 내지 나쁘지 않네. 내지라 좋습니다.
여기서 딱 오른쪽 가면서 젠되는 것까지 싹 먹어주고 집을 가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해요. 15레벨까지만 딱 좀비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까주고 대충 먹어. 많이 소환하면 안돼. 먹어 먹어. 이 친구는 그래도 공속이 더 빠르고 호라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왜 호라 안 터져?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치고 가보겠습니다. 이치고부터는 진짜 메인이지. 자, 이거 한번 딱 집 가면서 오른쪽 모아가지고 오라천천 싹 갈겨주고 7레벨 딱 8레벨까지 딱 떠주면서 여기서 좀비 마스크에다가 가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소환도 좀만 해야 돼. 오, 죽을 뻔했어. 15레벨 딱 찍어줘야 돼. 왜 15레벨 찍냐면 이제 15레벨부터 임페가 두 방이기 때문에 15레벨 딱 찍어줍니다. 그래 가는 거야. 빠르죠? 한 마리만 더. 정확해요. 30레벨 딱 뜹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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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가. 됐어. 자, 아직 2분도 안 됐다. 바로 가는 거야. 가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기다렸다가 기폭 날려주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1분 54초. 그렇지. 이게 이치고지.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구만. 바로 선택해가지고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 바로 가. 임페 바로 가가지고 이제 소환해주면서 여기서 좀만 소환해. 그리고 바로 이 가라는 또 속도가 중요해요. 여기서 이렇게 양념 딱 쳐주면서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25레벨 떠야 되는데 떴죠? 이거 좀 느린 거예요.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느리게 한 건데 진짜 빨리 했을 때 그때 1분 4초인가 3초인가 나왔거든요? 이거 좀 느리게 한 겁니다. 진짜 빠르게 하면 그때 최고 기록이 1분 3초인가 4초인가 그랬어요. 한창 했을 때 1분 10초. 와, 그래도 역시 가라가 최강이지. 하지만 가라 잡을 캐릭이 있다? 와, 날라댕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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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댕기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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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도 뭐야? 야, 세도 풀어, 세도 풀어, 세도 풀어. 그냥 레벨업 빨리 해야 돼. 어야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가라 이미 왔다. 가라 존내 빠르구나. 이렇게 보니까.
잡나요? 1분 6초. 오, 씨발. 가하라 잡아? 아, 근데 이거는 컨 싸움이다. 컨 차이다. 제가 가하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1분 3초가 나올 때도 있었는데 1분 3, 4초 사이도 근데 군더더기 없이 하면은 진짜 거의 둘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사이나 가하라나 원탑이다. 자, 이렇게 해서 세배맵 타임어택 해봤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